그래서 거기 이제 그
오토바이를 타고 가시는 부부의 모습이 아름답습니다.
그 나고 인질이 나고 그래서 뒤에 커갖고 우리 아저씨 여성 백제대학 뭐 원장 엄청 좋아.
신백제약.
자녀들이 책을 갖고 요즘에 방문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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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처음에 이거는 그래서 몸에 오는 그
음.
대전 지점이 매출 십으로 받았단 말이야.
지나는 지나는 차
음.
땡기지.
아, 백제약국 나왔다. 여기가 유명한데요. 종로 백제약국.
역사가 있는
아, 역사가 있는 약국.
차를
백제약국이 역사가 있는 곳이라고 합니다.
여기
종로 신백제약국. 고령.
도매하는 그런 차가
아, 그래요. 왜 경찰차들이 이렇게 깔렸지?
시위하는 건데
음.
이 토요일 되면은 광화문 쪽에 시위대가 많이 몰리니까
음, 음.
여기가 백제약국의 원조래, 원조.
아, 여기가 백제약국 원조.
어, 아까 거기 신백제약. 오십 년 전통 백제약.
어,
칠십 년 이제.
대치야
경찰차들이 깔렸습니다.
직진 안 된다 그러네.
네,
어.